주식메이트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종목은 DPC입니다. DPC 이 종목은 전기전자에 속하는 회사인데, DPC가 영위하는 사업은 고압변성기 제조 판매입니다. 고압변성기 제조 판매. 이 고압변성기의 판매도 잘 되고 있는 현황이긴 한데요. 실적을 보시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하는 그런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100억대에서 300억대의 영업이익을 달성하고 있는데, 작년에 300억 기준으로 현재 시가총액 6,700억이니까 고평가처럼 보이죠. 그렇지만 회사의 영업과 상관없는 부분, 바로 투자에 대한 겁니다. 투자에 대한 거. 많은 분도 잘 아시겠지만 DPC는 스틱 인베스트먼트라는 자회사를 두고 있고, 또 스틱 인베스트먼트는 그랩에 투자를 했습니다. 자, 스틱 인베스트먼트는 자사가 보유한 Special Situation Fund 2호를 통해서 그랩에 2억 달러를 투자했죠. 2,200억 정도를 투자했는데요. 2,200억을 투자해서 3,500억 가까운 자금을 회수할 환경이 만들어졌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랩이 동남아의 우버로 불리고 있고, 이제 나스닥 상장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모펀드 운용사 스틱 인베스트먼트의 모회사가 바로 DPC죠. 그리고 스틱 인베스트먼트는 Special Situation Fund 2호를 통해서 그랩에 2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동남아 우버로 불리는 그랩은 이제 나스닥 상장이 임박한 상황이죠. 2,200억을 투자해서 3,500억을 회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DPC는 스틱 인베스트먼트의 100%의 지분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2,200억 투자에 대해서 3,500억이 바로 회사의 수익으로 잡히게 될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개인들이 이 DPC의 주식을 너무 사랑한다는 거죠. 신용 비율도 높고요. 빚으로 주식을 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네, 최근의 흐름을 보시면 한 달 동안에 55억 정도를 개인이 매수를 했고, 외국인과 기관은 팔고 있다는 것. 조금 더 기간을 좀 늘려서 2개월, 3개월, 4개월, 5개월, 6개월로 보면 좀 얘기는 달라집니다. 최근에 한 달 동안 개인이 산 흐름이지만 6개월로 보면은 기관과 외국인은 매수한 상태입니다. 60억, 50억, 66억, 50억, 거의 110억 정도의 매수 집계가 보여집니다. 최근 한 달로 보게 되면 개인이 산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렇지만 외인과 기관은 이미 매집을 해놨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들의 매수 평단은 13,000원대로 보여주고 최근 개인의 한 달 매수의 평균 단가는 17,000원대로 보여집니다. 17,000원대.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수급의 현황을 보면서 대응을 잘 해야 되는데요. 개인의 신용비율이 11.52% 부담이고 또 한 달 개인의 매수는 계속해서 이제 진행되었던 흐름을 보게 되면 55억 정도이고 매수 평단은 17,000원이라는 겁니다. 그럼 개인들은 매수 평단 정도가 오게 되면 던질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걸 참고를 하시고요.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최근에 61선과 20주선에서 되돌림 반등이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죠. 60주선 터치 후 반등, 그리고 주봉에서 봤을 때는 20주선을 터치하고 반등. 그러니까 지지를 확실하게 받았다라는 것은 확인이 되고 있죠. 그리고 주봉에서 보게 되면 이제 어디선가 저항에 부딪힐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고점과 저점이 나온 이런 박스 형태의 모습에서 되돌림 반등은 저점과 고점의 평균 자리까지의 되돌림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것은 확인을 하셔야 되겠고요. 주봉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봉에서도 고점과 저점을 연결한 자리에서 절반 정도까지의 반등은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런 절반 부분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러나 그 자리가 되면은 또 매도로 돌변하는 어떤 차익 매물에 시달릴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대응을 잘 해야 됩니다. 일봉과 주봉에서는 확연하게 단기 저항이 어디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봉과 주봉의 그림만 봐도 어디가 단기 저항대인지가 확연하게 보이죠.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절호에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절호의 탈출 기회가 다고 있습니다. 일봉과 주봉에서는 확실하게 저항대가 어딘지를 보여주고 있죠. 탈출 전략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탈출 전략. 어디서 1차 매도 대응을 해야 될지, 1차 매도 대응 자리 궁금하신 분은 바로 디피씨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되돌림 반등이 반가운 상황이지만 어디가 단기 저항대인지가 뚜렷하게 보입니다. 지지를 받을 때도 확실하게 어디서 지지받을지가 보여졌고, 주봉에서 볼 때도 지지를 어디서 받았는지를 확인해 보여주는 전형적인 기술적인 차트로 대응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입니다. 이제 1차 저항대가 다가오고 있으니 거기서 매도, 기민하게 매도 대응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탈출 전략 필요합니다. 1차 매도 대응 자리 궁금하신 분은 디피씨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